오늘 우리 국민의힘 의원님들이 국-, 서울중앙지법을 항의 방문하였습니다. 이곳 서울중앙지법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재명 당시 대표의 위증교사죄 일 심 재판이 대단히 어이없는 이유로 무죄 판결이 나온 곳입니다. 위증도 있었지, 있었고 교사도 있었지만 위증교사는 무죄라는 희대의 판결이 나왔던 곳입니다. 그리고 지난 유월 십일 한 달 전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대장동, 백현동, 위례신도시 비리 재판 사건을 제대로, 제대로 된 설명도 없이 무기한 연기해버린 곳, 바로 이곳 서울중앙지법입니다. 권력을 쥔 이재명 대통령 앞에서는 한없이 무기력하고 바람 앞에 먼저 누워버린 사법부의 부끄러운 자화상, 바로 이곳 서울중앙지법입니다. 그랬던 서울중앙지법이 야당 정치인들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은 특검의 입맛대로, 정권의 입맛대로 사실상 특검이 시키는 대로 발부하고 있습니다. 여당 무죄, 야당 유죄, 이게 사법부가 맞습니까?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윤상현 의원님도 임종득 의원님도 수사에 떳떳하게 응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소환도 아니고 압수수색이 가당키난 말입니까? 윤상현 의원님 관련해서 당의 공천 자료는 당에 있습니다. 도대체 윤상현 의원님 사무실에 가서 무엇을 가져온다는 말입니까? 작년 십일월 검찰이 우리 당 당사를 압수수색했습니다. 그때 검찰이 수사, 수사에 필요한 자료는 모두 다 가져갔습니다. 그 자료를 특검은 이관받지 않았다는 말입니까? 임종득 의원님 관련해서 대통령실에서 근무할 때의 문제로 수사를 한다고 합니다. 대통령실에서 일하던 업무 자료는 모두 대통령실에 있습니다. 그러면 대통령실을 압수수색해야지 왜 국회에 있는 임종득 의원실에 압수수색을 합니까? 진상규명을 위한 수사가 아니라 망신주기를 위한 수사라고 보입니다. 법원이 그 정도 판단도 못하고 특검의 언론 플레이에 휘둘려서야 삼권 분립이 제대로 되겠습니까?
특검은 이재명 정권 정치 보복의 칼로 전락했고 법원은 이재명 정권 정치 보복을 위한 영장 발급기로 전락했습니다. 정권의 눈치나 보면서 영장 심사 하나 제대로 못하고 무기력하게 영장을 내주는 서울중앙지법을 강력히 규탄합니다. 사법부가 무너지면 삼권 분립이 무너지고 헌정 질서가 무너집니다. 서울중앙지법에 경고합니다. 야당 탄압 정치 보복을 위한 특검의 망신주기식 언론 플레이에 꼭두각시로 전락하지 마십시오. 국회의원 개개인은 헌법기관이고 국회의원실은 헌법기관의 사무소입니다. 영장 하나하나 신중하게 똑바로 심사하고 면밀히 심사하십시오. 아울러 개인의 주거지에 대한 자택 압수수색은 신중에 신중을 기하해야 합니다. 개인에 대한 신상 털기, 프라이버시 보호 차원에서 삼가해야 될 개인의 주거지 자택 압수수색, 법원에서는 신중하게 검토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대장동, 백현동, 위례 신도시 재판 즉각 재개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이재명 정권의 사법 독재에 저항해 사법부가 정치적 공정성과 중립성을 지키는 길입니다. 사법부의 명예를 지키기 위한 길에 서울중앙지법이 앞장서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다음.
나가서 할까요?
아니요, 저기 저쪽에 가서 합시다.
나가서
예, 저쪽에 가서 합시다. 여기 너무 뜨거워가지고, 예, 저쪽에 나가서 합시다.
나가서? 그렇죠. 나가서.
여기서 이렇게 나가서 합시다.
아, 그래요. 지금 라이브로 지금 물리고 있답니다. 말씀하십시오.
라이브로요? 어, 그래요?
참담합니다. 저희가 서울중앙지방법원 앞에 와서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이 정말 참담합니다. 이재명 정부의 여당의 야당 죽이기, 야당 탄압, 그리고 정치 보복이 도를 넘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트리플 공세, 한마디로 특검과 그리고 법안과 그리고 언론 장악으로 야당을 무차별하게 괴멸시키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이 원하는 세상은 무엇일까요? 그들이 하는 일에 아무도 반대하지 않는 그들만의 세상, 그들만의 독재 국가를 위한 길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안타깝게도 바로 법원이 그들의 제일 조력자를 자처하고 있는 것입니다. 법원이 부화뇌동하고 있습니다. 법원이 야당 죽이기에 공범이 되고 있습니다. 법원은 이미 헌법 제팔십사 조를 마음대로 해석해서 이재명 대통령의 재판을 다섯 건 중 네 건을 멈춰버렸습니다. 재판 정지, 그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대통령이 바로 법 위에, 헌법 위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법원이 이제는 야당 죽이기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특검의 무차별한 영장 남발 청구에 발부 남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장은 어떤 때에 발부됩니까? 바로 범죄 사실과 관련이 있고 그 또 상당성이 있어야지만 발부되는 것 아닙니까? 야당 의원실, 그가 대통령실에서 했던 업무에 관련돼서 이미 국회의원이 되고 난 의원실의 컴퓨터에 무엇이 남아있겠습니까? 어처구니 없는 영장 발부입니다. 그 영장 발부의 속내가 바로 야당 겁박, 보여주기, 망신주기라는 것을 나, 나타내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국회의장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이런 영장이 발부되고 집행될 때는 공무소의 장, 국회의장에게 통보하게 되어 있습니다. 작년 이천이십사 년 유월 우원식 국회의장은 본인 출신, 본인의 민주당 의원의 신영대 의원의 영장 집행에 대해서는 임의 제출을 하게 해달라 하면서 이 부분에 대한 영장 집행을 거부하는 의사표시를 하더니 이제는 꿀먹은 벙어리입니다. 왜 그럴까요? 결국 그들은 모두 한 통속으로 대한민국 제일 정통 야당, 바로 국민의힘을 괴멸시키고 사이비 보수 정당, 사이비 야당이나 하나 만들어서 적당히 그들 마음대로 하는 세상을 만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제 멈추십시오. 이제 서울중앙지법도 이제 조력자의 위치에서 내려오십시오. 대한민국의 헌법정신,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를 이곳 서울중앙지법이 지켜줄 것을 요청합니다. 이런 상당성도 없고 관련성도 없는 영장을 남발함으로써 대한민국 의회를 괴멸시키고 이재명 정부의 일당 독재를 완성시키는 일 멈춰줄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너무 뜨거운데 괜찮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조배숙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는 오늘 헌정질서의 국회와 헌, 헌정질서와 국회의 권위를 정면으로 위협하는 중대한 사태 앞에 서 있습니다. 순직 해병 특검팀이 아무런 명확한 법적 근거도 합리적인 수사 필요성도 없이 임종득 의원의 국회의원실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강행한 것입니다. 이는 수사의 탈을 쓴 정치극이자 입법부라는 성역에 난입한 칼을 든 자의 폭거입니다. 임종득 의원에 대한 수사의 본질은 그가 과거 대통령실에 근무할 당시의 행적과 관련된 사안입니다. 그렇다면 수사의 방향은 대통령실을 향해야 합니다. 그런데 특검은 정작 아무런 연관이 없는 현재의 국회의원실을 덮쳤습니다. 이것은 마치 과거의 그림자를 쫓으며 현재의 주인을 공격하는 어리석고 무리한 칼질입니다. 국회의원실은 개인의 공간이 아닙니다. 국민의 뜻이 모이는 입법활동의 현장이며 함부로 침범할 수 없는 민주주의 최전선입니다. 이번 압수수색은 정당한 법 집행이 아니라 야당 망신주기를 노골적으로 드러낸 정치적 행위입니다. 임종득 의원은 이미 수사에 성실히 협조하겠다고 뜻을 밝혔습니다. 특검이 진정 진실을 밝히고자 한다면 정당한 절차에 따라서 필요한 장소에서 필요한 자료를 확보하면 될 일입니다. 그러나 지금의 모습은 법의 이름을 빌린 권력의 시위고 정치 보복의 칼날이 입법부를 향해 휘둘러지는 현실을 보여주고 있을 뿐입니다. 국회의원은 한 사람 한 사람이 헌법기관입니다. 과거의 행적으로 현재의 국회의원실에 대해 무분별한 압수수색을 진행하는 것은 헌법기관에 대한 겁박이자 유린입니다. 윤상현 의원에 대한 압수수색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경찰이 종결한 사안임에도 특검은 이를 다시 꺼내들며 의원실까지 들이닥쳤습니다.
국민들은 이제 묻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 정권은 무엇이 두렵기에 수사기관까지 동원해 야당을 옥죄려 하는 것입니까? 이것은 정상적이지 않은 권력의 남용, 이재명 정권의 정치보복 그 자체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정치보복하지 않겠다 해놓고도 말뿐입니다. 정권교체 다음 날 유월 오일 특검법 국회에 통과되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특검으로 날을 새고 특검으로 해가 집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한미 관세 협상입니다. 지금 트럼프가 얘기하는 관세율을 빨리 조정해야 됩니다. 수출 주도 기업들의 타격은 지금 엄청날고, 엄청나고 지금 우리나라 경제는 휘청거릴 것입니다. 만나야 될 트럼프는 안 만나고 지금 특검에만 매몰되고 있습니다. 이제 무엇보다 심각한 문제는 이런 일이 한두 번 해프닝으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국회를 향한 무리한 압수수색이 반복된다면 이것은 입법부에 대한 조직적인 압박이자 국민의 대표를 향한 공권력의 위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국민은 결코 어리석지 않습니다. 특검의 정치적 의도와 그 배경을 모두 뚫고 계십니다. 특검에 경고합니다. 더 이상 국회를 유린하지 마십시오. 야당을 희생양 삼아 권력을 연명하려는 무도한 행위는 결코 오래가지 못합니다. 지금이라도 정치적 중립성 회복하고 수사의 본질에 충실하십시오. 야당 탄압, 정치 보복, 헌법기관에 대한 무리한 압수수색을 즉각 중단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법원에도 경고합니다. 지난번 이재명 공직선거법 위반 유죄 취지 파기환송 이후에 민주당이 다수석을 빌미 삼아서 대법원장을 탄핵하겠다, 또 재판 협의 과정을 특검하겠다, 또 대법관을 증언하겠다, 이렇게 압박을 가하자 지금 재판 진행 중인 사건 다섯 건 모두 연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서 이제 민주당이 주도하는 특검에도 겁을 먹었는지 압수수색영장이 제대로 검토도 되지 않고 신청만 하면 무조건 자판기처럼 발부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검토도 하지 않고. 그러나 법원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특검의 무도한 행위를 걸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무분별하게 발부하는 것은 역시 법원도 특검의 잘못된 행위의 한편이 되는 역사적인 과오를 범하는 것입니다. 입법부를, 입법부의 권위를 지키는 일은 곧 국민의 권위를, 국민의 주권을 지키는 일입니다. 우리는 국민과 함께 국회라는 성역을 짓밟는 이 부당한 칼날에 결코 침묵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저쪽에 합시다.